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시험을 보게 되는데 100점을 받지 못하면 불안해지는 그런 학생이 있어요. 근데 그 학생은 불안하면 볼펜 끝을 딸깍딸깍 하기도 하죠. 90점도 그 학생에겐 불안한 거예요. 95점도 불안한 거죠. 완벽하지 않으면 어쩌지? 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이 그 학생의 마음을 찌르고 또한 마음을 찌르는 것과 동시에 볼펜 끝을 딸깍딸깍 하게 되는 그러한 불안감을 조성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보게도 될 겁니다. 2018년도 7월에 어느 여학교, 여자고등학교 교무부장이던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 학교에 쌍둥이 딸이 다녔죠. 이 아버지가 시험지를 훔쳤어요. 양심은 어디 갔는지 딸을 위해서 훔친 시험지를 미리 예습했던 그 쌍둥이 딸이 전교에서 1등과 2등이 되는 그러한 사건을 우리는 4년 전에 알게 됐지요. 또한 올해 4월과 7월에 울진과 안동에서도 시험지 유출로 인한 문제가 불거져 나왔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냐면 기간제 교사하고 학부모하고 행정실장이 공모를 해서 벌인 일이었습니다. 이 세 명 모두 양심이 없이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시험지를 훔치게 되면 좋은 성적을 얻게 되는 자녀를 목표를 두고 이런 일이 벌어졌죠. 잊을만 하면 여론화되는 그러한 사안이기도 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우리들의 신앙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살펴보게도 됩니다. 신앙의 완벽주의에 빠져있는 그러한 분들이 혹 있을지 모르죠. 내가 주일 예배를 빠졌네. 오늘 기도는 덜한 것 같네. 전도는 너무 어려워졌네. 요즘 시대에 누군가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라고 얘기하게 되면 그 상대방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눈빛은 너무 참혹해. 너무 힘들어. 마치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의 점수를 제출한 것처럼 스스로를 평가하고 정죄하기도 하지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 그런 신앙의 점수표를 가슴에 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절에 다음과 같이 선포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이때 정죄라고 하는 헬라어는 카타크리마, 이 단어는 법정 용어로 알려져 있어요. 판사가 마지막에 내리는 최종 판결, 유죄일까 무죄일까, 유죄이긴 한데 또한 몇 년 동안 이걸 짓지 않으면 풀어줄게라고 하는 집행유예일까? 이 정죄라고 하는 카타크리마는 유죄라고 하는 선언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유죄가 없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바로 로마서 8장 2절 그 말씀에 답이 있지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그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의 법정은 늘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어요. 너 기도 안 했지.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지. 네 마음속에 여전히 교만하지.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봉착했지. 너 아직도 완벽하지 않게 그렇게 어정쩡하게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양심이라고 하는 법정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죄책감에 피고석에 앉아있는 그러한 형국의 신앙생활을 하게 되죠. 그러나 성령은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선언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이미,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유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판결은 끝났습니다. 무죄입니다. 무죄, 꽝꽝꽝. 더군다나 요한복음 15장에 보게 되면 이미 깨끗해졌기 때문에 그냥 잘 붙어 있으라고 얘기를 하게 되지요. 그래서 오늘 이 대목에서 오늘 주제와 관련된 생각을 또한 해보게 됩니다. 양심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뭘까? 아는 듯 모를 듯 한 게 또 양심이죠. 구약에서는 과연 양심을 뭐라고 얘기했을까? 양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없더라고요. 마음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31장 33절에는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죠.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리라. 여기서 나라고 하는 법은 여호와 하나님을 얘기하죠. 여호와의 법을 내 백성인 그들의 유대인의 마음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리라. 결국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인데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새기는 내적 공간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유대인은 아니지만 이 시대의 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가운데에서 과연 주님의 뜻을 새기고 있는 그 양심을 갖고 있나 또한 도전도 받게 되지요. 그 다음에 신약에서는 이 양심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 συνειδήσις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죠. 함께 아는 거래요. 내 안에서 옳고 그름을 증언하는 내적 법정이 있대요. 사도 바울은 고백해요. 로마서 9장 1절에 나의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거한다. 이 말을 풀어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 양심, συνειδήσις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과 함께 옳고 그름을 아는 자리라고 얘기하죠. 동양적 표현으로 얘기하면 우리 일상 가운데서의 말로 표현하게 되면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십이지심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그걸 알고 있는 그러한 내적 법정이 우리 마음 안에 있다, 심장 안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시대를 살아가게 되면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양심이라고 하는 말을 들게 되면 되게 구시대적인 낡아 보이는 말로 다가오죠. 양심적인 병역 거부, 양심선언, 양심 불량한 제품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법정이나 광고 문구에만 들어가 있는 듯한 말로 들어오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양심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양심은 우리 마음의 GPS다. 양심은 우리 마음의 GPS다. 길을 안내는 하지만 업데이트 되지 않으면 엉뚱한 길로 안내하는 그러한 양심을 우리는 갖고 있다. 과연 성령께서 은혜로 우리의 양심을 업데이트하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업데이트 되지 않으면 양심은 오히려 우리를 정죄의 감옥에 가둬버리죠. 율법적 완벽한 그러한 주의에 우리를 가둬버리게 됩니다. 업데이트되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도전을 주는 게 바로 양심의 자유 율법에서 은혜로라고 하는 제목을 갖고 말씀을 나누는 지금 바로 오늘 이 시간이죠. 업데이트된 양심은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울타리를 넘어가요. 교회 울타리를 넘어가서 세상 속으로, 일상 속으로, 사회 가운데에 들어가서 어느 일이 벌어졌을 때, 어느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보고 판단하게 되지요. 저것은 해도 너무한다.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네. 그 기준을 새롭게 갖게 하는 게 어디 있냐면 우리 심장 안에 있어요. 마음 안에 있어요. 양심 안에 있지요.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와 연결되고 있는 그 심장이 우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스스로를 정죄하시나요? 아, 나는 기도를 덜해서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는가 봐. 왜 일이 안 풀려? 나는 아직도 이 죄를 끊지 못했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는 걸까? 믿으려고 해도 믿으려고 해도 내 믿음은 그렇게 올라가지도 않고 그래도 괜찮은 걸까? 양심이 하나님의 음성을 대신해서 자기 비난의 무기가 될 때 우리는 자유함이 아니라 계속해서 불안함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나이가 이만큼이나 먹었는데도 그런 일 하나 제대로 처리도 못하고, 내가 돈을 제대로 못 버니 나의 아이들, 나의 딸, 나의 아들, 장가 시집도 못 보내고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자책도 하게 되죠. 지지리도 나는 못났구나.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렇게 신앙생활 했는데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양하고 여러 세미나도 참여했는데 왜 나의 이런 일들은 하나님께서는 알아주시지 않고 나의 이 모습은 이러한 모양일까? 하루에도 12번씩 마음속에서는 요동이 칠 때가 있어요. 기도와 말씀과 찬양이 거룩해진다고 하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예요? 자유함도 없고 급기야는 하나님이 없으니 그만 다녀. 그만큼 몇십 년 다녔는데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잖아 라고 하는 속삭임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힘있게 하는 그러한 참소리가 아니라 우리를 더욱더 불안하게 하는 그러한 유혹된 속삭임에 우리는 더욱더 불안해지기도 하지요. 그때 여러분, 우리를 의기소침하게 하는 소리를 밟아야 합니다. 저항해야 합니다. 그 감정과 그 소리에 자신의 거리를 두는 일이죠. 감정이 여러분은 아닙니다. 느낌이 여러분은 아닙니다. 물결이 바다가 아니듯이 그러한 감정과 느낌은 여러분의 실체가 아닌 것을 캐치를 해야 되지요. 율법적 완벽주의가 기승을 부리는 때예요. 그때는 태풍이 밀려오듯이. 그래서 우리는 결투를 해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율법이 계속해서 너는 아직 부족하다고 얘기할 때 아니야, 예수 안에서 나는 이미 충분하다고 하는 그러한 은혜의 전환의 태세를 우리는 갖춰야 되겠지요. 그때는 배터리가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작동이 잘 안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마음의 GPS를 업데이트를 해야 될 그러한 시점에 내가 도착했다고 하는 것을 알아채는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업데이트되지 않으면 계속해서 오류가 납니다. 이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때의 업데이트는 3초간 호흡을 조정하는 거예요. 1초, 2초, 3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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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살려주세요. 절 살려주세요. 절 살려주세요. 그러면 우리 안에 계시던 참된 소리가 우리의 감정을 누그러뜨리시죠. 마치 갈릴리 호수를 잠잠하게 하던 호통 소리를 그 물결이 듣게 됩니다. 감정의 물결은 잠잠하라. 이와 같이 은혜가 함께 하실 때 양심은 정죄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려준다고 하는 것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는 스마트폰 없이는 살기가 어려워요. 그 안에 어플을 깔아요. 앱을 깔아요. 옛날 버전이게 되면 계속해서 버그가 생겨요. 작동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특히나 은행과 관련된 앱이나 어플이 먹통이게 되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때에는 업데이트를 해야만 제대로 작동하죠. 우리의 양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은혜도 세상 변화에 따라서 그 형식과 내용에 어울리게 무지하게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 것 우리는 또한 알아야 될 겁니다. 율법적 사고방식으로만 작동하는 양심은 끊임없이 오류 메시지를 띄우지요. 불안감, 죄책감, 무력감, 두려움, 무상함. 하지만 성령 안에서 은혜의 업데이트를 받으면 양심은 정상 작동합니다. 나는 사랑받는 존재구나. 나는 이미 용서받았구나. 나는 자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죠. 내가 일러준 말대로, 나 예수가 너에게 일러준 말대로 이미 너는 깨끗했기에 내 안에 거하라. 깨끗한 너는 내 안에 거하라. 잘 붙어 있어라. 그러니 엉뚱한 곳으로 비슷한 목소리에 빠져 허우적거리지 말아라. 번지수를 잘 찾아라. 가짜뉴스에 속지 말아라. 참 음성을 들어야 한다고 얘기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더 이상 점수표 신앙으로 살지 않겠다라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율법적 완벽주의에서 벗어나겠다고 결단하는 겁니다. 나는 은혜 안에서 자유롭게 숨쉬겠다라고 결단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선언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각자의 양심이 정죄의 법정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가 흐르는 GPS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새로운 시대, 변화의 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우리 마음 안에 다시 한번 새기고 옳고 그름을 새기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줬던 그러한 계명들, 서로 사랑을 하고 하는 그 계명, 나를 더욱더 사랑하고 가정과 이웃과 사회와 나라와 세계에 대해서 주님의 그 새로운 계명이 확장될 수 있도록 율법적인 완벽주의에 빠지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업데이트되는 그러한 은혜의 그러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